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의 참신한 참여 신정현 변호사입니다. 그 지난번에 그 재혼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오늘은 그 혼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예전과는 다르게 결혼을 하기 전에는 뭐 건강검진도 서로 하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. 많이 뭐 합리적인 태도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뭐 그 나중에 그 지금 굉장히 사랑하고 있는데 나중에 사랑의 그 장애물이 나타났을 때 뭐 그걸 어떻게 헤쳐나갈지에 대한 대비를 미리 하는 것 같아서 저는 법조인으로서 굉장히 바람직한 태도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몇 가지 그 법, 그 변호사로서 어 만약에 그 혼인을 한다면 혼인하기 전에 어떤 사항들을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을까 해서 그 체크리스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서로의 동의하에 물론 진행을 해야 되겠죠. 그 먼저 건강검진은 뭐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건강검진은 유전자 검사까지를 같이 포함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야 어 나중에 이제 자녀를 낳을 건지 그 자녀를 가지지 않을 건지에 대해서도 결정을 할 수 있고, 그 아니면 뭐 각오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둘 간의 사랑이 뭐 굉장히 깊다면 그런 걸 뭐 감수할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되겠죠. 제가 아는 한 분은 그 부인이, 그러니까 처가 될, 그러니까 부인이 될 분이 이제 암에 걸린 걸 발견을 했음에도 뭐 결혼을 하신 경우도 있습니다. 그거를 결혼해서 발견하는 것하고 발견한 다음에 자기가 감수하고 결혼하는 것하고는 많이 다르겠죠. 그 다음에 어, 재산이나 수입에 대해서도 그 서로 간에 그 거짓 없이 공개하는 게 저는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. 나중에 뭐 결혼을 했는데 모르는 남편 빚이 뭐 굉장히 많았다든지 이러면 그 처음 좋았던 감정이 다 무너져 버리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지금 음 연봉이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재산이 무엇 무엇이 있는지, 부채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어, 사랑한다면 서로 숨기지 말고 밝혀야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직업, 현재의 직업은 당연한 것이고, 그 다음에 이력, 그 다음에 어, 내가 어떤 어떤 회사를 거쳐서 지금 이, 이러, 이, 현재의 직장에서 일하고 있는지 역시도 뭐 중요한 요소가 되겠죠. 그 다음에 학력, 그러니까 그 이건 뭐 가, 확인하기도 간단하죠. 뭐 졸업증명서를 떼서 서로 간에 확인한다든지 하면 되는 것이죠. 사실 이 직업, 이력, 학력 이런 것들, 재산 이런 것들이 나중에 거짓으로 판명이 났을 때는 뭐 사기 결혼이라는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 혼인 무효 소송의 원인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.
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해봐야 될 것이, 이제 이런 얘기를 누가 하겠습니까마는 법조인이라면 <laughs> 전과조회를 한 번씩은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심각한 범죄가 있겠습니까마는 어, 이거는 본인 아니면 확인도 안 되거든요. 그래서 그 경찰서에 가셔서 그 자리에서만 이제 출력해 주는 거를 보고 그 바로 이제 다시 파기를 하는 것인데, 같이 따라가셔서 그 서로 간의 범죄 경력 증명서를 한 번씩 발급받아서 뭐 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. 나중에 뭐 결혼을 했는데 누가 뭐 전과가 있다거나 이런 게 어떻게 보면은 이혼 소장에도 심심치 않게 등장하는 내용들인데요. 이런 것들을 감춘다면 그건 사랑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, 아, 혼인을 했던 <laughs> 경험이 있는 경우에는 이거 반드시 밝혀야 되겠죠. 물론 양심에 맡길 수도 있겠습니다만, 어, 이거, 이거 간단해요. 본인 이름으로 가족관계 증명서를 띄고, 또 이제 혼인경력 증명서가 미혼인 경우에도 나온지는 모르겠는데요. 그거를 발급받으면 혼인 이력이 없는지도 나올 수 있습니다. 옛날처럼 모르고 결혼하는 거는 문제가 크죠. 그 다음에 뭐 그 결혼 경력, 이거는 반드시 한 번씩 확인을 해보시는 게 서로 간의 사랑을 오래 지키기 위해서 더 중요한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좀 이따 결혼식을 가는데 갑자기 이런 <laughs> 내용들이 생각나서 여러분들께 이 동영상을 찍게, 찍어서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. 네, 저는 지금까지 법무법인 참의 신정현 변호사고요. 여러분의 참신한 소송 코치가 되고 싶습니다. 부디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